토종꿀을 이렇게 잘 채반에 걸러서 재래식으로 짰습니다. 아, 토종꿀 아주 좋습니다. 지저분하죠? 이렇게 해서 토종꿀을 5대, 3통, 3통, 한 통, 큰 거 한 통. 아따, 꿀 색깔 좋습니다. 완전 천년 토종꿀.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. 내년에도 많이 주세요. 올해는 요것밖에 못했습니다. 예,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. 우와, 와, 예, 약꿀입니다. 약꿀. 예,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